안녕하세요. 보건복지TV입니다. 4차 재난지원금 지급이 시작됐습니다. 누가, 언제, 얼마, 그리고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크게 4가지 질문에 대해서 함께 살펴볼 건데요. 먼저 누가 받는지, 그리고 얼마 받는지, 언제 어떻게 받는지, 그리고 잘 알려진 지원금 외에 추가 지원금은 뭐가 있는지까지 총 4가지 질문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누가 받나요? 인데요. 자, 4차 재난지원금의 가장 핵심적인 지급 대상은 바로 이 소상공인입니다. 자영업자라고도 부르는데 자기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가장 핵심적인 중심 대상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단순히 소상공인만 있는 건 아니고요. 나와 있는 것처럼 소상공인보다 더 많은 대상들이 현재 4차 재난지원금의 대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소상공인과 더불어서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특고라고 부르죠. 그리고 프리랜서, 그 다음에 매출이 감소한 법인의 택시기사분들, 또 전세버스 기사분들, 그리고 돌봄 서비스 종사자, 노점상, 그리고 농업, 임업, 어업인 등도 이제 지급 대상에 새롭게 포함되어 있고요. 이 외에도 정말 다양한 대상들이 있는데 그걸 하나씩 설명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소상공인부터 해서 대표적으로 많은 분들이 해당되는 큰 카테고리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요. 함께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얼마 받는데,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누가 얼마 받는지잖아요. 제가 그걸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지급 대상별로 당연히 지급 금액은 다릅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급 대상별로 얼마를 주는지 그걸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볼 건데요. 자, 먼저 소상공인만 제가 한번 따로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나머지 분들 말씀드릴게요. 자, 소상공인분들의 경우에는 집합금지가 연장되고 있는 업종의 경우에는 500만 원을 받게 되시고요. 대표적으로는 체육시설과 노래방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집합금지가 완화된 업종인데요. 학원이나 겨울 스포츠 시설 등에 해당하는데 400만 원을 받게 되실 거고, 또 집합 제한 업종 같은 경우에는 식당이나 카페, 숙박업소, 그리고 PC방 등에 해당되는데 300만 원이 지원 금액으로 잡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경영위기, 그러니까 매출이 20% 이상 감소한 소상공인의 경우에는 200만 원, 그리고 매출이 감소한 일반 업종의 경우에는 100만 원, 이렇게 크게 5가지의 분류를 통해서 소상공인에 대한 지원 금액이 100만 원부터 500만 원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지원될 예정입니다.
자, 그렇다면 소상공인 말고 무엇이 있느냐? 자, 앞서 설명드린 그 지급 대상을 기준으로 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특수형태 근로자분들, 특고라고 부르죠. 대표적으로 학습지나 보험설계사, 골프장 캐디 등이 있으신데 100만원이 지원 금액입니다. 자, 그런데 기존에 특고 관련된 지원을 받은 적이 있으시면은 50만원만 더 받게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프리랜서 분들의 경우에는 처음 받으시는 분들 100만원, 그리고 기존에 받았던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50만원을 받게 되십니다. 그리고 법인 택시 종사자 혹은 법인 전세버스 운전기사분들의 경우에는 70만원을 받는 게 이번에 새롭게 포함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돌봄 서비스에 종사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아이돌봄 혹은 노인돌봄 서비스에 종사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50만원이 잡혀 있고요. 자, 이렇게 이번 4차 재난지원금에서 큰 이슈가 됐었죠. 노점상 분들의 경우에는 지자체의 관리를 받으시거나 혹은 사업자 등록을 하신 노점상의 경우에는 50만원을 받게 됩니다. 자, 그리고 기존에 없던 내용인데 이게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농업을 하시는 분들 혹은 임업을 하시는 분들, 어업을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이 30만원의 바우처를 농업, 임업, 어업 등에 쓸 수 있는 바우처를 지급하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 말고도 더 많은 지급 대상 그리고 지원 금액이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대표적으로 많은 분들에게 해당하는 이 정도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누가 얼마 받는지까지 확인을 했으니까 그러면 언제 그리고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를 설명드려야겠죠. 자, 지원 대상 그리고 지원 명목 그 다음에 지급 방법 이렇게 세 가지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소상공인들에게 가장 대표적인 버팀목 자금 플러스는 3월 29일 날 각 소상공인분들의 해당되는 소상공인분들에게 안내 문자 메시지가 발송될 겁니다. 자, 그러면 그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이 버팀목 자금 KR 접속을 해가지고 자금을 신청하시면 되고요. 혹시나 문자를 못 받으신 경우에는 추후에 별도로 신청하는 기간이 있을 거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자금이 빠졌네요. 버팀목 자금.kr입니다. 그리고 특수고용 형태 근로종사자나 프리랜서 분들의 경우에는 이 긴급고용 안정지원금이라는 명목으로 지원이 되는데, 기존에 수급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이제 역시 동일하게 안내 문자가 들어올 거고요. 그걸 확인하셔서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후에 신청을 하시면 되고, 처음 신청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아마 추후에 그러니까 4월 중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별도로 신청하라는 안내가 올 겁니다. 그러면 그때 새롭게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앞서 새롭게 포함됐다고 말씀드렸던 농업, 임업, 어업 등을 하는 영세 소규모 가구의 경우에는 한시경영지원 바우처라는 것으로 지원을 받게 되는데요. 자, 이걸 받으시는 분들의 대부분은 소농직불금 대상이 되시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요 소농직불금을 받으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아, 내가 한시경영 바우처도 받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요거는 영농, 그리고 거주기간 등, 그리고 소득요건 등을 다양한 요소를 파악을 해가지고 이미 이 대상분들이 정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받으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렇게 한시경영 지원 바우처까지 추가로 30만원 받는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법인택시나 전세버스 기사분들, 그리고 돌봄 서비스 종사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4월 초에 별도로 신청과 관련해 안내가 들어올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그때 신청을 하셔가지고 지급은 한 한 달 정도가 필요하다고 하니까요. 아마도 5월 초는 돼야 이제 법인택시, 전세버스, 그리고 돌봄 서비스 종사자에 대한 지원금이 지원될 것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때문에 지금 살펴보시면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핵심인 소상공인분들에 대한 내용은 정확한 날짜와 홈페이지 등도 이미 다 공지가 되어 있지만 나머지 분들의 경우에는 아직은 약간은 좀 명확하지 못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이런 부분에 관심을 가지고 좀 이제 뉴스나 제 영상 등을 계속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앞서 설명드린 거 말고 또 추가로 받을 수 있는 지원금은 없는지 그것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앞서 설명드린 거 외에 한시생계 지원금이라는 게 50만원이 있는데요. 자, 요거는 실직이나 휴폐업 등을 통해서 지난해, 그러니까 2020년 소득이 2019년보다 감소한 한계근로 빈곤층을 대상으로 하는 거고요. 자, 요거는 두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소득 기준, 재산 기준이 있는데 4인 가구 기준으로 월 370만원 이하, 그리고 대도시의 경우에는 6억 원까지의 재산, 중소도시는 3.5억 원까지의 재산, 농어촌의 경우에는 3억 원까지 재산, 이 이하이신 분들, 두 가지를 동시에 충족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한시생계 지원금이라는 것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요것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제가 별도 영상으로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요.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그것도 함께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폐업 피해 지원금이라는 것도 있는데요. 앞서 소상공인 등이 주요 대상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기존의 업을 하고 계신 분들뿐만 아니라 얼마 전에 폐업하신 분들은 굉장히 아쉽게 이 지원금을 받지 못하셨잖아요. 그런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미 폐업하신 소상공인들을 대상으로 해서도 50만원 정도의 피해 지원금이 지원될 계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폐업하신 분들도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외에 특별근로장학금이라고 해서 부모가 실직하거나 폐업한 자녀의 그분이 이제 대학생인 경우에는 5개월 동안 약 250만원, 그러니까 월 50만원 정도의 특별 근로장학금을 준다라는 것도 발표가 되었으니까요. 혹시나 부모님들 혹은 대학생의 경우에는, 부모님들의 경우에는 내가 실직하거나 폐업했을 경우에 자녀에게 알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내가 자녀인 경우에는 혹시 부모님께 실직하거나 폐업하신 경험이 있으시다면은 혹시 이런 부분을 확인을 해서 이 250만원이라는 장학금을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4차 재난지원금이 이제 본격적으로 지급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지고 계신데 아직은 명확하지 않은 부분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시면서 어떻게 신청해야 되는지, 그리고 언제 주는 건지에 대한 내용도 제가 계속 영상으로 설명드릴 테니까 지속적으로 제 영상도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귀한 시간 내서 시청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